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팔 일 플레이타임코 공장에서 일어났다고 전해지는 기쁨의 시간. 지금도 게임 팬들 사이에서 가장 기이한 미스터리로 꼽힙니다. 특히 개발사에서 퇴사한 아이작이 인터뷰에서 기쁨의 시간엔 아직 공개되지 않은 내막이 더 있다고 밝히면서 우리는 그날 벌어진 일을 반드시 들여다볼 필요가 생겼는데요. 당시 공장 안에 있던 직원과 방문객 그리고 아이들까지 모두 숨졌다는 주장이 지배적입니다. 수백 명이 한순간에 목숨을 잃었는데도 도움 요청 신호는 끝내 외부로 도달하지 않았고 경찰조차 제때 출동하지 못했다는 점이 가장 큰 의문으로 남아있는데요. 허기워기 같은 거대한 실험체라 해도 소총 두세 발이면 제압 가능했을 거라는 반론도 있지만 실제로 기록에는 단 한 발의 대응 사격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습니다. 우선 지리적 요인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브엔터테인먼트가 과거 허기워기 탈출 영상에서 짧게 공개한 지도를 보면 플레이타임코 공장은 숲과 강으로 둘러싸인 동쪽 끝 지도 오른쪽 상단의 작은 점 하나로 표시된 외딴 곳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게다가 이 공장은 사방이 울창한 숲과 가파른 언덕으로 둘러싸인 지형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챕터 쓰리 환각 장면 속에도 공장까지 이어지는 길고도 좁은 숲길이 등장했는데요. 이처럼 실제 거리뿐만 아니라 지형적인 접근성 자체가 매우 떨어지는 위치였던 겁니다. 그렇다면 만약 누군가가 학살 직후인 오전 열한 시 무렵에 구일일에 신고를 했다면 출동한 구조대가 현장에 도착하는데 최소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 걸렸을 가능성이 높겠는데요. 그리고 그 시간이 흐르는 동안 학살은 이미 끝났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땐 모든 것이 조용해진 사건 종료 상태의 폐허만 남아있었던 걸지도 모르죠. 이처럼 지도를 통해 보면 플레이타임코는 정말로 끝에 끝에 있는 고립된 장소였고 이러한 지형 조건이 바로 기쁨의 시간, 당시 외부 구조와 대응이 전혀 이루어지지 못했던 이유 중 하나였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거리만으로는 모든 의문이 풀리지 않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학살은 정확히 오전 열한 시에 시작됐는데요. 이 시각은 실제로 많은 산업 현장에서 교대 근무가 겹치는 시간대입니다. 특히 프리즌 가드 같은 핵심 보안 인력이 교대한 직후였다면 즉각적인 대응이 어려웠을 가능성도 충분히 제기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정말 이 모든 게 프로토타입 혼자의 계획이었을까요? 챕터 사에서 공개된 교도관과 할리 소이어의 테이프에는 매우 중요한 대사가 등장합니다. 이 대사에서 알 수 있는 건 단 하나인데요. 기쁨의 시간은 단순한 실험체들의 반란이 아니었다는 것, 공장 내부의 누군가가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문을 열어뒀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공장의 출입과 보안 시스템은 최고 권한 열쇠인 옴니핸드가 있어야만 작동하는데요. 이 열쇠는 레이스, 스텔라, 에디, 그리고 교도관, 오직 이 네 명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교도관 역시 테이프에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Playtime is filled with vipers and backstabbers.
But... But without executive access, how could anyone even get through? Laith, Stella, Eddie, only the four of us have that kind of clearance.
Does any of that matter now?
결국 이 말은 이 세 사람 중 누군가가 프로토타입과 손을 잡았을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경보 시스템이 꺼졌고 출입문도 대부분 해제된 상태였다는 정황이 있긴 하지만 실제로 누가 이를 조작했는지 보안 로그에 어떤 흔적이 남았는지 아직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만약 내부자에 의해 이 모든 과정이 계획적으로 이뤄졌다면 이 시점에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기쁨의 시간에 숨겨진 내막을 밝히기 위해선 이 배신자를 찾는 것이 핵심 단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날 당시 플레이타임코에 있던 수백 명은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나 폭동이 아니라 처음부터 아무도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계획된 작전이었을지 모르는데요. 그리고 그 작전은 무려 육 년 전부터 준비돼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실험체 천육십육은 감시실 안에서 씨씨티비를 교란하고 레이저 포인트를 제작해 보안 요원을 유인해 제거하는 등 단순한 폭주가 아닌 감시체계와 반응 구조를 분석하는 시험을 반복했는데요. 이후 그는 브이에이치에스 시스템을 조작해 자신의 음성을 삽입하고 직접 접촉 없이도 실험체들에게 자유를 약속하는 메시지를 퍼뜨렸습니다.
The others are hungry. The others are starving. Get up!
그리고 그가 처음 끌어들인 인물은 시어도어 그랜빌, 훗날의 캣냅이었죠. 프로토타입은 어린 시어도어를 통해 그랩팩과 보안문을 조작해 탈출하려 했고 구체적인 실행 단계까지 들어갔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강력한 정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팔일 오전 열한 시 경비 인력이 교대되고 내부가 느슨해지는 바로 그 시간, 프로토타입은 모든 실험체들에게 명령을 내렸고 공장은 단 한 명도 빠져나오지 못한 학살의 현장으로 바뀌었는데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날의 이야기라면 지금부터는 게임 내에서 크게 드러나지 않았던 의문점을 제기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 공장은 은폐의 달인이었다는 점인데요. 현재까지 챕터들을 보았을 때 이 공장은 진실을 숨기는데 도 같은 곳이었죠. 게다가 대책까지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시간을 거슬러 챕터 일 삭제된 컨텐츠가 공개됐을 당시 게임 도입부에 플레이어의 배경 설명이 등장할 예정이었다는 점을 알게 됩니다. 주인공은 하필 학살이 일어난 날 회사에 나오지 않았고 출근했을 땐 군인들로부터 공장 내 사람들이 모두 사라졌다는 이야기만 들었다 했죠. 하지만 그가 십 년 뒤 돌아왔을 땐 사라졌다기보다는 감춰져 있다는 게 더 맞아 보였습니다. 삭제된 이 플롯이 현재 이야기엔 효력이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완전히 배제시키기엔 연결고리가 있어 보이는데요. 게다가 여기 강력하게 뒷받침해주는 증거가 있죠. 바로 프로젝트 플레이타임입니다. 이 외전 게임은 아직 타임라인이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게임 배경은 기쁨의 시간이 끝나고 레이스 피에르가 외주 스페셜리스트를 고용해 장난감 부품을 수집했는데요. 네, 그러니까 레이스 피에르는 학살 이후에도 살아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챕터 사에서 스페셜리스트들이 이미 기쁨의 시간 전부터 이 공장의 뒤처리를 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Not our problem.
Three here. How many is that now?
fifty-eight. So far.
Another one over here.
fifty-nine.
이처럼 그들이 공장에 일어난 일을 덮는 건 너무나도 쉬운 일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현재 공장에 생존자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이 미스터리를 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단서는 챕터 사에서 파피가 직접 밝힌 이야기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죠.
What I said on the elevator, it's true. The orphans weren't killed during the Hour of Joy. They were taken. They're below, in the labs. The prototype's home. They are alive, but sleeping. They're with him. And he knows we're here. So, if we're going to free them and stop the prototype, we need to plan for both at the same time.
그리고 파피는 아이들을 구하려면 옛날 광산을 폭파해 탈출로를 열어야 한다고 말하죠. 이 말이 사실이라면 아이들은 학살을 피해 지하 어딘가에 숨어 있었고 프로토타입은 그들을 죽인 게 아니라 숨겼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문제는 지금의 파피가 더 이상 믿을 수 없는 존재일 수도 있다는 점인데요. 게임 내 여러 정황과 행동 그리고 이중적인 대사들은 그녀가 흥망일 가능성을 점점 높이고 있습니다. 즉 그녀의 말을 얼마나 믿어야 할지는 여전히 미지수인데요. 그렇다 해도 아이들의 생사에 대한 단서는 이외에도 존재했는데요. 챕터 쓰리에서 캣냅은 분명히 이렇게 말했죠.
Are they in the same place as the employees? No. Are the children safe? Yes. Oh. Can I see them? No.
캣냅은 아이들이 어른들과 철저히 분리된 구역에 있었고 그 당시 무사했다고 단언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건 챕터 사의 실험실 테이프입니다. 할리 소이어는 프로토타입과 대화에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That will give me labs access. At least with the two of us.
That is out of the
question. You will stop that. Fine. But you have no staff, virtually no test subjects. It's hardly ideal conditions. Even when this place was fully operational, we were beating our heads against this. You can't expect to do it on your own so quickly. The situation necessitates it be done quickly.
그런데 이 대화에서 이상한 점은 파피는 아이들이 프로토타입의 집에서 자고 있다고 말하지만 테이프 속의 이 둘의 대화는 실험체가 없다고 말합니다. 프로토타입은 아이들을 실험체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니면 파피가 정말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게다가 챕터 사 엔딩 직전 우리는 생존자를 찾으라는 목표를 갖습니다. 그리고 실험실에 다다랐을 땐 폐허가 된 공장 안에 싱싱하게 핀 양귀비 밭을 볼 수 있게 되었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누군가가 살아있을까요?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